제대로.
제가 이제 우리 아이올리고의 전반부에 보통 우리가 보면은 기술사 교재를 보면은 콘크리트가 제일 먼저 나와요. 다른 데는. 왜 그럴까? 60%, 70%가 기출문제 콘크리트니까 콘크리트 제일 먼저 나와요. 제 책 혹시 보셨어요? 콘크리트가 어디 있죠? 제일 뒤에 있죠. 하지 말라는 이야기, 콘크리트는. 그쪽에서는 중요하니까 이것부터 하자고. 나는 하지 마라. 왜 그랬을까? 콘크리트 이야기를 가지고. 제가 혹시 유튜브 콘크리트 올린 이유가 있어요. 올리면서도 이거 안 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 한다고. 올려주긴 올려주는데 안 들었으면 참 좋겠다. 콘크리트 이야기는. 왜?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콘크리트만큼 여러분들이 안락하면요, 5년 해야 돼요. 5년. 콘크리트 60% 기출된 문제를 제대로 공부하려면 5년 정도 해야 돼요. 이게 어디가 시작인지 어디가 끝인지 없어요. 근데 한 5년 하면은 콘크리트는 딱 두 페이지 하면 다 끝나요. 사실은. 두 페이지만 하면 다 끝이 나요. 제가 농담삼아 가잖아요. 아무 문제라도 콘크리트 문제 나면 그냥 그거 적고 와버려라. 점수 주면 좋고 안 주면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콘크리트는 결론을 이야기하면은 안 하는 것이 좋다. 하려면은 몇 문제 하면 되고, 자, 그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지금 우리가 홍수 이야기 나오고 뭐 사면안정 이야기 다 나오는데, 제가 왜 앞에다 전단강도 이야기를 적어놨나 하면은, 전단강도 이야기만 이해되어 버리면 아주 단순해요. 자, 그러면은 이런 제가 사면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 흙이 이제 파괴가 된다고. 파괴가 되는데, 저 담배값 좀 줘봐요. 자, 이게 파괴면이야. 파괴면인데, 이거는 위에 토체야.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놔볼게요. 파괴가 일어났어. 그런데 뒤집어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파괴가 안 일어나네. 똑같은 각도인데. 왜 그럴까? 똑같은 휴대폰의 각도를 갖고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파괴가 안 일어나. 이렇게 하니까 파괴가 일어났어. 그 파괴는 뭐죠? 이 토재가 미끄러지는 거야. 이게 T라는 힘으로 미끄러진다고. 이게 파괴라. 그래서 이거를 파괴력, 활동력, 이거 누가 통일 좀 시켜주면 좋겠는데 참 미안하게도 교수들이 통일을 안 시켜줘. 지 쓰고 싶은 대로 적어. 이거 뭐야? 파괴면, 활동면. 통일을 안 시켜줘. 지 맘대로 막 적어. 파괴면 그러기도 하고 활동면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래서 왜 이걸 이럴까? 자, 근데 자, 좀 전에 미끄러졌잖아. 똑같은 각도에서. 내가 요번에 이제 요걸로 눌리고 있어 볼게요. 안 미끄러졌죠? 미끄러지죠? 이게 뭘까? 이 마카가. 이 토체의 무게가 이 방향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 어떤 식으로? No, 말, NORMAL, 노멀, 연직. 이것도 뭐 연직, 수직 여러 말을 쓰는데 이거 구분할 필요는 없어요. 연직의 힘으로 눌리고 있다고. 이게 뭐지? 이게 전단 강도야. 자, 그래서 첫 번째 휴대폰의 이쪽 미끄러운 면에서는 요 부분에 뮤라는 마찰 계수가 있는데 요 마찰 계수가 적기 때문에 미끄러진 거고, 요 마찰 계수가 크면은 안 미끄러져. 그 마찰 계수는 엄청 중요하죠. 이거 물리법칙이라 중학교 때 배웠어요. 대학교 배운 것도 아니고 중학교 때 배운 거예요, 이게. <laughs> 그 다음에 이 노말력. 자, 그래서 사면이 되었던 흙이 되었던 전단 강도와 전단 응력의 이야기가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전단 응력과 전단 강도. 토목시공기술사 용어적인 문제 나왔어요. 쓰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자, 이때 T는 뭐야? 전체 힘을 이야기하는 거야. 전체 힘을 이야기하는데 해석의 편의상 우리가 단면을 잘라서 한다고. 그래서 단면을 잘라서 하면 이 면적으로 탁 나눠주면 이게 뭐가 되냐? 응력이 돼. 전단 응력이 돼. 타우라는 응력. 응력은 뭐야? 미끄러지는 힘을 면적으로 나눠주면은 단위 제곱 센티미터당, 단위 면적당의 힘으로 된다고. 미끄러지는 힘이. 이게 전단 응력이야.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전단 응력이라는 말을 쓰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 노말력이 저항력으로 작용한다 그래서 노말력이. 그럼 우리가 경사면에 어떤 무거운 물체가 미끄러질 때 이 경계면에 마찰 계수가 작용하는데, 이 마찰 계수에다가 자, 이 노말력을 그냥 N이라고 표현할게. 그래서 마찰 계수에다가 노말력 N을 곱해주면은 friction이라는 마찰력으로 이렇게 작용을 해준다고.
Friction이나 마찰력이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 어떤 요소가 있죠? 이 friction이라는 마찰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노멀력이 있고, 노멀력하고 계수를 곱해주면 마찰력이 돼요. 근데 토질역학에서 이 마찰 계수를 학자들이 연구를 할 때 어떻게 연구를 했느냐? 탄젠트 파이라는 개념으로 썼다고. 이 탄젠트 파이는 뭐야? 물리법칙에서 마찰 계수 뮤하고 똑같아요. 그럼 뭐가 있죠? 탄젠트 파이가 있고. 탄젠트 파이라고 뭐를 곱했지? 노멀을 곱했어. 이렇게 눌리는 힘. 이 노멀도 전체 힘, 이것도 면적으로 나눠주면 이게 뭐라고 표현하느냐? 시그마라고 표현한다고. 그래서 역시 N이라는 말을 붙여. 시그마 노멀. 연직력이야. 연직응력. 그래서 여기다가 연직응력이라는 말을 탁 한번 붙여보자. 그럼 여기 좀 앞면 있죠, 이제. 시그마 N 탄젠트 파이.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물리법칙이지만은 흙은 물리법칙에서 흙의 특별한 요소가 있잖아. 대부분의 흙은 점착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경계면에 C라는 값이 있어. 그래서 여기다가 C라는 값을 한번 더해줘 볼까? 그럼 이게 뭐가 될까? 이렇게 저항하는 S라는 저항력으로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아주 단순해요. 이 이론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때 사면의 안전율은 뭐분의? 타우분의 요 S요. 그죠? 타우분의 S. 더 정확하게 쓰려면은 요거죠, 요거. T분의 요거. N 탄젠트 파이하고 그 다음에 전체 점착력 값이 있다고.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끄러진 힘분의 저항력. 이 미끄러진 힘은 뭐라고요? 활동력이라고 표현한다고. 활동력분의 저항력. 이게 사면의 안전율이야. 여기서 이게 1.3 이상이 되어야 된다. 지진이나 진동 시에는 1.2 이상이 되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안전율도 참 재밌는 게 1.3을 1.2를 우리가 마음대로 만들 수 있을까? 마음대로 못 만들어요. 자연현상이야. 1.3인데 비가 와도 1.2 이상 되게 설계해라 이 뜻이야. 이게 사면의 안전율이야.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요소가 있어요. 두 가지 요소가 더 있는데, 자, 비가 와서 이 뒤쪽에 사면 뒤에 수위가 높아졌어. 수위가 높아져 가지고 물이 금방 안 빠졌다. 이걸 공학적 용어로 비배수 상태라고 이야기한다고. 물이 안 빠지고 있다. 비배수 상태가 되면은 이 물의 압력들이 어디서 작용하느냐. 근데 이 노멀이 저항력으로 바뀌어졌잖아요. 근데 이 물의 압력은 이 노멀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작용한다고. 이렇게. 이걸 우리는 흔히 말해서 W 또는 J.
양압력 또는 간극수압. 양압력을 단위 면적으로 나눠주면 간극수압이 되는 거야. 침투력. 침투력 중에서도 상향의 침투력. 이걸 통칭해서 양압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양압력이라는 요소가 어디 있죠? 요 N 성분하고 같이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요 N을 드러내 보면은 N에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면 이렇게 작용하겠네. 그럼 이 값이 어떻게 되지? 적어지잖아. 그래서 안전율이 적어져. 그러면 비가 와가지고, 이거 왜 수위가 높아질까? 비가 와가지고 강우가 와서 물이 침투해서 수위가 높아졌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값들이 요 마이너스 N 하면 요 값들이 전체적으로 적어지겠지, 이제. 점차적으로. 이 값이 커지면 이 분자 값이 적어지면 어떻게 돼? 안전율이 줄어들잖아. 그러면 1.3이 안 되고 여기 뭐 1 이하로 되어버렸다. 그러면 붕괴가 일어나지. 자, 그러면은, 자, 비가 와서 물이 침투해서 수위가 높아져서 붕괴가 일어난다. 이게 뭐죠? 산사태. 산사태 발생 메커니즘. 자, 집중호우 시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고. 그 다음 또 있어요. 자연사면 아니라 인위적으로 굴착을 했다. 굴착을 하면은 태생적으로 우리가 만나는 이 사면들 전부 다 암반이에요. 성토사면, 그 성토공이고, 물론 사면에 분류해서 성토사면, 절토사면 나누는데, 우리가 보통 사면 안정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 도로에 깎은 사면이구나. 성토한 사면은 영원히 안 무너져요. 흙사면은 무너질 수가 없어요. 안식각 때문에. 물론 비가 와서 표면이 유실되는 수는 있는데 무너지지는 않아요. 활동 파괴가 안 일어나요. 토사사면은. 물론 이 부분이 경사가 급해가지고 미끄러지는 수는 있는데 그냥 흙을 이만큼 쌓아놨다. 그 활동 파괴 절대로 안 일어나요. 쌓을 때 파괴가 일어나지 않으면은 그건 죽을 때까지 파괴가 안 일어나요. 우리가 비가 왔을 때 도로에 어떤 뭐 도로에 문제가 생겼다. 성토 사면이 문제 생겼다 소리 못 들어봤잖아. 대부분 절토 암반 사면이 와장창 와장창 나가 떨어졌잖아. 그렇잖아, 그죠? 그 왜 그러냐? 암반 사면이 제가 태어날 때부터 그 속에 무수히 많은 전리들이 머금고 있다고. 취약층이 있다고. 어쨌거나 간에. 그래서 인위적으로 굴착을 하면은 흙과 흙끼리 서로 막 밀고 있다가 암반이라고 치면 암반끼리 막 밀고 있다가 이런 걸 다 깎아버렸어. 힘이 풀렸어. 밀려 나오는 거야, 그때부터. 그게 팽창성 지반이에요. 팽창성 지반, 팽창성 지반 뭐 뜬금없이 적으면 안 되고 흙이 왜 팽창한 눈에 안 보여지면 튀겨진다고. 그래서 팽창성 지반은 결국은 이 암반 속에 인장력이 작용을 해요.
암반이나 콘크리트는 뭐에 약하다? 인장력이 약하잖아. 그죠? 인장력 작용이 뭐가 되지? 균열이 생겨. 그래서 이 사면 상부에 이런 눈에 안 보이는 균열이 발생을 해요. 그 인장균열이라 그러는데, 인장균열은 토압이 작용 안 하기 때문에 유리해요, 사실은. 근데 문제는 여기에 물이 쫙 들어가면 수압이 걸려. 이 수압이 이렇게 해서 작용하는데, 이 방향으로 작용하는데, 여기에 분력이 이렇게 작용하고 이렇게 작용하네. 보면 요건 뭐지? 미끄러지는 힘. 요거는 뭐지? 위로 들어 올리는 힘. 그래서 인장균열 때문에 이 공식 속에서 여기다가 또 하나 뭐, 요 성분이 들어가요. 요 성분. 요 성분은 좀 A라고 칠게요. 또 A라는 놈이 또 마이너스 되네. 여기서 뭐가 마이너스 될까? 여기 B라는 성분이라면은, 여기서는 B라는 성분이 플러스가 되네. 그죠? 그럼 어떻게 돼? 전체적으로 <laughs> 이게 엄청 줄어든다고. 사면에서 가장 위험한 게 사면 어깨부에 물이 들어가는 거. 인장균열 속에 물이 들어가는 거. 가장 위험하다고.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뭐지? 산마르축구. 길 어깨 배수. 그래서 여기다가 처음부터 아예 산마르축구 해서 이 부분 수밀 처리해서 물 안 들어가게 하고 물을 배제하자. 이야기. 그죠? 그럼 이거는 뭐야? 수위가 높아지면 어떻게 해야지? 물 빼줘야 되지. <clears throat> 수평 보링공 또는 경사 보링공 물을 빼준다. 이런 거. 그죠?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여러 가지 처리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 공식 하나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 사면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이걸 개요에 바로 박아 버려야 돼. 사면 안전 검토. 그래서 이거 탁 박아 넣고 이 안전율을 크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때부터 막 나와. 법면보호공 사면안전 대책공. 그러면 사면안전 대책공은 내가 3개 기억나면 3개 적으면 되는 거고, 10개 기억나면 10개 적으면 되는 거고, 대책공법 4개 기억나면 4개 적고, 10개 기억나면 10개 적고, 이거는 개수하고 상관이 없어. 아무렇게나 적으면 돼. 이때부터는. 답이 끝났어. 여기서 정답이 끝났다고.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어요. 근데 요거 어려워. 하기 싫어. 귀찮아. 안 하는 거야. 근데 어떤 책 보니까 여기 요걸 말로 적어놓은 게 있어. 원인, 대책, 뭐 말로 한국말로 적혀 있으니까 쉽다고 이거. 아이고, 암기하면 되겠구나. 하루는 암기 되겠지. 또 열심히 하면 일주일은 기억한다고. 일주일 지나면 이게 다 잊어버린다고.
이렇게 탁 박아 넣어주면은 이거 제대로 알고 이해하면요, 죽을 때까지 안 잊어버려요. 제가 왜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습니까? 내 머릿속에 지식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설명, 암기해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잖아. 이게 지식으로 들어있다고, 머릿속에. 처음에는 고통스럽지만 이걸 지식적으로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이해만 딱 되면은 모든 사면 안정 문제 나오면 이거 적어놓으면 돼요. 답이 끝. 정답이 이게. 정답 있어요, 분명히. 이게 정답이에요. 이건 공학적인 진리니까. 여기서부터 내 쪼대로 적으면 돼요. 기억나는 대로. 법면 보고 뭐 있잖아. 시드스프레, 쇼크리트 뭐 어쩌고 저쩌고. 응? 법면 도수로 막 나오잖아. 그 왜? 이 속에 물이 안 들어가게 하는 거야. 수위가 높아지지 않게 하는 거야. 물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요놈이 자꾸 적어지잖아, 분자가. 그럼 뭐가 커지지 또 반면에 요거 요 타워도 커질 수 있어. 여기서 이제 복잡하게 들어가면은 이 사면안정 해석할 때 질량법을 하느냐 뭐 절편법을 하느냐 복잡한 이야기도 있을 수 있는데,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은 물이 들어가면은 요놈이 적어지고 요놈이 커진다 하고 뭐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고. 그래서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이유는, 또는 이 법면에다가 시드 스프레이 뿌리고 뭐 소크리트 치고 산마루 치고 하고 법면 도수라고 하는 이유는 준공 후에 물이 들어가면은 안전율이 감소하니까 안전율이 감소하는 것을 방지하는 거야. 자, 그러면 법면보호공은 뭐지? 사면안정대책공법에서 안전율 감소 방지법. 이해되시죠? 안전율이 감소하는 것을 방지하는 게 이거야. 법면보호공이야. 이게 어떤 학자들이 사면안정의 내적 안정, 외적 안정하면서 외적 안정에 대한 대책공법이야. 억지공과 억제공 이런 문제 나온 적 있어. 이건 억제공이야. 컨트롤하는 거. 억지공은 강하게 강제적으로 어떤 공법을 동원하는 거야. 그래서 사면안정의 억제공, 외적 안정. 그런 문제 나오다가 무조건 처음에는 이렇게 탁 개요부에 바로 들어가줘야 돼. 개요부야. 거두절미하고 개요부에 팍 박으면 돼요. 대정 2번 적을 것도 없어요. 1. 개요. 2. 사면안정성 검토. 어떤 문제가 나오든 간에 이거 딱 그려주고 그 다음부터는 모든 출제 문제는 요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안전율을 크게 하기 위해서 또는 안전율이 줄어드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야. 원인과 대책. 이거라고. 말로 적을 필요 없어요. 이렇게 적으면 한 페이지 적고도 2, 3, 4교시 합격할 수 있어요.
이해를 이해를 하시고 적은 거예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아, 거기를 적어놓고 이쪽으로 하니까 그냥 여기 원리에서 그냥 다 쫙
음.
그렇지.
나오니까요.
그 다음부터는